공통근 문제는 공통근이 알파라고 하면 x-알파, x- 베타랑 그 다음에 x-알파랑 x- 감마랑 얘 둘을 더하면 x- 알파에 2x- 베타 더하기 감마는 0. 더해도 얘는 공통근이 있고 얘를 빼도 x 마이너스 알파에 빼면 감마 마이너스 베타라는 상수가 생길지언정 공통근은 변하지 않습니다. 더하고 빼도 상관없다라는 이야기죠. 그렇다면 x제곱에서 kx의 마이너스 2랑 그 다음에 x제곱에 2x의 마이너스 k랑 더하거나 빼거나 해보는 게 공통근의 가장 기본적인 접근 방법입니다. 일단은 제곱을 없애기 위해서 얘를 한번 빼보면, 빼면 여기서 오고 뺍니다. k-2의 x가 돼요. 여기서 뺍니다. 그러면 더하기 k-2가 되겠죠. 그래서 k-2의 x 플러스 1은 0인데 일단은 얘가 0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얘가 0 될 수도 있는 거. 그래서 나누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k-2는 k가 2면 어떻게 될까? K가 2면 두 식을 적어봤더니 x제곱에 2x-2는 0. 두 번째 식도 x제곱에 2x의 마이너스 2는 0이 돼서 식이 똑같죠? 2차식에서 식이 두 개가 똑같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이 공통근은 뭔지는 몰라도 두 개일 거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. 오직 하나만 공통이길 바랬으니까 얘는 두 개라서 현재로서 얘는 답이 아닙니다. 그러면 더하고 뺐을 때 공통근은 안 없어진다라는 이야기니까 니은에서 공통근 알파라고 합시다. 공통근이 마이너스 1인 건 이제 알겠어. 마이너스 1이면 아무 때나 여기 마이너스 1 한번 대입해 볼까요? 첫 번째 식에 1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는 0 해서 k는 마이너스 1인가 보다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인 걸 알게 돼요. 그래서 공통근이랑 k랑 둘을 더하세요. 합은 마이너스 2가 되죠.